서면 일 번가 차량 제한속도 육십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낮춘다. 사람과 차가 얽혀 교통사고가 끊이지 않았던 부산 서면 일 번가 일대. 차량 제한속도를 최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까지 낮추는 차량 속도 하향 시범사업이 시작된다. 경찰 교통사고분석시스템 집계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부산진구에서 교통사고 천사백팔십일 건이 발생해 천구백사십이 명이 다치고 열여섯 명이 숨졌다. 사고 발생과 부상자 건수는 부산 열여섯 개 구군 가운데 가장 많았다. 서면 일 번가 일대는 종합교통안전지수 D등급으로 부산에서 가장 낮다. 보행 중 교통사고가 잦아 보행자 영역 지수도 E 등급으로 이는 가장 취약한 등급이다. 국토교통부는 이천십육 년 전국 교통사고 사망자 사천육백이십일 명 가운데 이천여 명이 폭 구 미터 미만 도로에서 발생한 점에서 착안하였다. 좁은 도로에서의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이 같은 사업을 구상하였다.